안녕하세요. 퀀트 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마 베이비 도지코인 시세 전망을 찾아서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분명히 도지, 시바이누 이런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올랐다. 나는 소액으로 정말 크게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미래의 시바이누, 봉크코인을 잘 잡게 되면 백만 원이 십억이 된다. 자, 이런 생각으로 영상을 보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또 여러분들께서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뒤져보시면 베이비 도지코인 관련해서 정말 안 좋은 얘기들, scam이네, 아니면 공급량의 절반을 재단에서 보유하고 있고 전송 수수료가 비싸다는 등, 자, 이런 식의 얘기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일단 여러분들 이런 식의 얘기들은 싹 다 무시하셔도 됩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려서 따질 것 다 따지면 살 코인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우리는 가장 중요한 가능성 하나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베이비 도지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놓여 있고 생각보다 강력한 빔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시점일 수 있다. 자, 이렇게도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체 베이비 도지가 뭐 때문에 지금 엄청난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지 하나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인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웹사이트로 유명한 코인게코에서 최근에 가장 유명한 밈코인으로 순위를 발표를 했는데요. 자, 일 위는 도지코인, 이 위는 시바이누, 삼 위는 베이비 도지코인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이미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코인이라는 거죠. 단순히 어떤 자의적인 판단이 아닌 인기도와 거래도를 바탕으로 해서 결정이 났기에 명백하게 전세계 밈코인 삼 대장에 당당히 포함이 된다는 것이고요. 자, 해당 기사의 내용을 좀 더 살펴보시면 베이비 도지코인이 소각 기능을 강조한 토큰 시스템과 홀더들에게 패시브 수익, 주식으로 따지자면 배당 개념인 듯하죠. 이러한 소득을 제공하는 암호화폐이고 토큰 거래에 부과된 오 퍼센트 세금으로 홀더들에게 보상하고 있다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일론 머스크의 트윗으로 가격이 급등을 했다고 분명히 언급을 하고 있는데 몇몇 분들께서는 베이비 도지와 도지는 관련이 없다고 보고 있지만 일론 머스크는 명백하게 의도하고 트윗을 올린 것으로 모든 사람들이 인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개인적인 판단으로는요, 이 베이비 도지코인은 도지와도 확실히 관계가 있으며 마치 엘프코인과 골렘코인처럼, 자, 이더리움 클래식과 이더리움 관계처럼 나란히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러한 점은 추후에 굉장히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베이비 도지 팀에서도 계속해서 일론 머스크에게 트윗을 보내기도 했었고, 자, 도지 커뮤니티 내에서도 이런 관계성은 인정하는 분위기입니다. 자꾸 일론 머스크와 베이비 도지 그리고 도지와의 관계성을 부정하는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강조드리겠고요. 자, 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려보자면 이 년 만에 최대 희소식 중에 하나가 될 텐데요. 베이비 도지 엔에프티 마켓 출시 관련 소식이 이월 들어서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도지의 팬들을 위해서 에이아이 이미지와 밈을 발행할 예정이고요. 네 개의 콜렉션이 추가가 될 예정인데, 자, 베이비 도지 에이아이 이미지, 그리고 베이비 도지 밈, 베이비 도지 쓰리디 밈. 자, 어떤 이미지라도 만들 수 있는 놀이터가 추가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 베이비 도지 팀의 포스팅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 아시다시피 굉장히 오랫동안 오랫동안 포스팅이 올라오지 않았었는데 정말 그토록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베이비도지 팀의 포스팅이 올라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이 되겠고요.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일부러 아무 활동도 하지 않으면서 방치를 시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 이유는 길게 방치해야 이 베이비도지 가격이 인기 하락과 함께 떨어지게 되고요. 우리가 흔히 매집이라고 하죠. 최대한 많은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홀더들이 보유를 포기하고 매도를 하고 떠나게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어야 코인을 작정하고 올렸을 때 훨씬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겠고요. 자, 어쨌든 이제 슬슬 시동을 걸고 있는 시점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 보시게 되면 베이비도지가 거의 이천이십삼 년 바닥권 근처에서 시세가 형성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강력한 빔이 나왔던 시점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초였죠. 벌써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갔고 이제는 다시 한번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점이 거의 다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코인에는 명확한 추세와 방향성이 존재하고요. 자, 분명한 맥점 타이밍이 존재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 시점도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분명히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신호가 존재를 했고, 자, 이런 시점만 파악해도 수익을 정말 크게 볼 수 있지만 이런 시점들을 놓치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